네, 안녕하세요. 4월 11일 수요일입니다. 네, 지금 crude oil이 지금 대박이 터졌는데 지금 640, 650. 와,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죠. 오늘 아침에 여기서 예, crude oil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네, 이게 지금 crude oil 10분 봉인데요. 이쪽 30분 봉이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장 시작됐습니다. 가운데 중앙선 있죠. 빨간색이 현재가인데 아침부터 바닥에 붙어서 쫙 끌어올리고 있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없이 상승 중이죠. 여기 보시면 5분 볼까요? 네, 아침 7시, 8시 쭉 나오죠. 지금 시간이 아까 11시, 지금 12시 넘어서 날짜가 바뀌었죠. 네, 이렇게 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가 아침부터 바닥권에서 시작했으면 이건 상방 추세, 상승 추세가 나왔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상승한다는 걸 알 수 있죠. 다른 종목 한번 봅시다. S&P 볼까요? 네, S&P 보십시오. 네, 어제부터 바닥에 있다가 계속 아침부터 바닥이죠. 지금 중앙선 이제 바로 방금 뚫었습니다. 이러면 중앙선 여기 위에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 출발했기 때문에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스토캐스틱의 저점을 잡아야 되는데, 스토캐스틱 저점은 노란색 구간에서 저점입니다. 여기서 매수하면 다시 녹색으로 올라가죠. 여기서 또 잡으면 조금 오르다가 또 여기서 매수하면 또 올라가죠. 이렇게. 네. 다른 종목 봅시다. 유로 볼까요? 유로. 아침부터 바닥권에서 시작했습니다. 아까 중앙선 한번 뚫었죠? 또 잠깐 내려왔는데 또 지금 바닥. 또 한번 올라갈 차례죠. 그러면 아침부터 상승 추세로 중앙선 뚫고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이때 저 스토캐스틱의 저점을 잡아야 되는데, 노란색 구간에서 잡으면 결국 올라가죠. 여기 노란색 잡았더니 또 올라가고, 여기도 노란색 잡으면 또 올라갈 차례죠. 어제도 봅시다. 어제도 아침부터 시작했죠. 아침 바닥부터 스토캐스틱 저점 잡으면 됩니다. 저점, 저점. 계속 올라가죠. 네. 또 다른 점 볼까요? 골드 한번 볼까요? 네, 골드도 그렇네. 아침부터 바닥 시작했습니다. 이제 지금 중앙에서 방금 뚫었죠. 바닥이 시작했기 때문에 상방 추세죠. 상승 추세. 잡으면 올라가죠. 요 스토캐스틱 저점. 이렇게. 여기서 잡았더니 살짝 빠졌다 다시 올라가 보죠. 여기 또 잡았더니 또 올라가고. 네, 이렇게. 여기 쭉 보시면 전 종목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오일, 골드, 유로, S&P, 또 엔화, 파운드 이런 거, 홍콩, 항셍 다 있죠.
국선도 볼 수 있습니다. 국선 여기 보시면 오일골 다 있죠. 항셍도 있고. 국선 한번 봅시다. 네, 국선 이 오늘 아침에 차트입니다. 4월 10일 여기 있죠. 아침 9시, 9시 반, 10시 이렇게 나오죠. 가운데 중앙선 여기 있고 아침에 바닥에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그럼 결국 중앙선 뚫고 올라가죠. 예, 상승 추세 나온다면 금방 알 수 있죠. 그러면 스토캐스틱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갑니다. 잡았더니 결국에 중앙선 뚫고 쫙 끌어올리죠. 이렇게. 네. 어제도 바닥에 출발했기 때문에 중앙선 뚫고 올라갔죠. 이렇게 상방. 그러면 여기에 바닥에 있을 때 여기 스토캐스틱 저점이죠. 또 끌어올리죠. 또 그 전날 볼까요? 바닥에 시작했습니다. 네, 여기서 딱 잡으면 끌어올리죠. 잡으면 끌어올리고. 여기도 바닥이니까 잡으면 끌어올리고. 여기도 중앙선 밑에 시작했을 때 끌어올리죠. 한번 또 봅시다. 여기 보십시오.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서 고점 출발, 높게 출발했습니다. 밑으로 쭉 빠져버리죠. 한없이 빠져버리죠. 네. 여기는 바닥에 시작했고 또 끌어올리고요. 그래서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내려면 장 초반전부터 이게 바닥권에 시작했는지 중앙선 위에 고점 출발했는지 이걸 빨리 알아야 됩니다. 네. 바닥에 시작했으면 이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매수 위주로 배팅해야 되죠. 그래서 스토캐스틱에 이렇게 저점인데 이걸 보고 이 노란색 구간을 잡아야 녹색 구간을 다시 올라가죠. 상승 추세가 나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지금같이 다 올라간 상태 알면 늦습니다. 이미 다 올라갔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알아야 요만큼 지금 이렇게 크게 먹잖아요. 이렇게. 장 초반전에 시작하자마자 아, 오늘은 바닥권에 출발하기 때문에 상승 추세구나. 아니면 중앙선 위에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오면 중앙선 깨고 밑으로 빠지겠구나. 하락 추세. 이걸 충분히 아침 일찍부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방에 VIP 회원 가입하시고 실거래하신 분은 이 차트를 깔아드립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전문가 리딩에 따라서 전부 단타매매 위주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버틸 수가 없죠. 이렇게 올라갈 때까지 계속 크게 먹을 수가 없죠. 한 10틱, 20틱 먹고 다 팝니다. 그럼 금액으로 한 2, 30만원, 한 50만원 정도만 먹고 다 파죠. 100만원, 200만원, 이렇게 300만원 크게 먹을 때까지 이거 그대로 놔둘 수가 없죠. 중간에 다 팔고 나갑니다. 근데 한 번씩 잘못 들어가 물릴 때는 또 왕창 까먹습니다. 또 손절매 또 타이밍 놓치기도 하고 물타기에서 또 크게 까먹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는 많이 하는데 계속 원금은 감소해요. 그 이유가 전부 단타 매매, 틱틱이 매매로 수익은 조금 나면서 손실 볼 때는 크게 손실 나기 때문에 계속 원금이 감소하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계좌가 안 늘어나고 수익이 안 늘어나는 것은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으로요. 그래야 계좌가 수익이 꾸준하게 늘어납니다. 네, 한 방에 이렇게 몇백만 원씩 먹을 수 있는 이런 포지션 매매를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방에 VIP 회원 가입하시면 이 차트를 설치해드리고 또 교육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매매 기법을 배우면은 쉽게 이 추세를 아침 일찍부터 잡아낼 수 있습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